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내구성을 갖춘 트렌디포 카라비너. 실버 색상 6개 세트로 다양한 물건을 안전하게 휴대하세요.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올셀 고강도 카라비너 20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캠핑, 차박, 등산 등 아웃도어 활동에 필수적인 이 제품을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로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튼튼하고 세련된 트렌디포 카라비너 8cm D형 메탈 디자인의 고강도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캠핑, 등산 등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하며 그레이 색상 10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튼튼한 다목적 고리 와이어 키링 10P 블랙 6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카라비너 키링 10개가 단돈 5,910원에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엘라고 플랫 카라비너 2개, 세련된 블랙 컬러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견고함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제품 29% 할인된 9,200원에.